사람의 길. 글 5월 김궁원. 낭송 에디타. 진실을 짓밟는 너희, 정의라는 이름을 더럽힌 너희, 거짓과 위선으로 검은 장막을 쳤느니. 사람의 언어로 말을 해야지. 불을 들고 광장에서 발광을 하니 개 돼지들만 와, 우 부수고 허물며 있는 지랄 없는 지랄. 세상을 더럽히지 마라. 역사의 붉은 글자 더하지 마라. 열 손가락에 발가락을 다 더해도 모자란 너희 망동과 새치혀의 역겨움이란 필설로 다 할 수 없느니. 한 끼를 먹고 옷 네 벌로 사계절을 지난다 해도 진실과 거짓은 알아야 하고 사람답게 살아야 한데. 진실을 짓밟는 너희, 역사의 붉은 점을 찍은 너희, 검수의 길은 후대까지 이어지나니. 사람이면 사람의 언어로 말하며 사람이면 사람의 길로 가라. 시 김궁원 5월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